백내장이 심한 사람의 특징, 백내장이 심한 사람. 백내장이 뭐 포도막염, 뭐 원인 외상성, 유리체 출혈로 인한 백내장, 뭐 선천적 백내장, 약물로 인한 백내장, 여러 가지가 스테로이드로 인한 백내장 여러 가지가 있지만 노화로 인한 백내장으로 인해 심한 사람의 특징, 습관을 안 고치는 것 같다. 습관. 어떤 습관? 나쁜 습관. 눈에 나쁜 습관이 뭐겠습니까? 하루 20분, 30분 고정돼서 이렇게 봅니다. 그리고 눈 20분 깜빡이지도 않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당겨서 보니까 근육이 쪼입니다. 근육이 쪼이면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. 팔을 쪼이고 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최소한 20분간 이렇게 가까운 걸 보면 20초라도 먼 산에 있는 태극기를 본다든가 먼 산에 있는 나무 한 그루를 본다든가 해서 멍 때리는 게 필요한 겁니다. 가까운 걸 보는 것은 이렇게 수축하는 거고 먼 산을 본다는 것은 이완하는 겁니다. 이완. 그래서 멍 때린다는 표현, 왜 이렇게 멍 때리고 있어? 20초라도 멍 때리는 거. 초점을 선명하게 맞추는 것보다 좀 초점을 열어주는 것이 수축과 이완 근육 운동에 중요하고, 수축과 이완이 될 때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백내장이 더 진행되거나 백내장이 될 수 있는 증상이 예방될 수 있습니다. 따뜻한 물, 따뜻한 찜질, 또 적당한 운동, 또 먼 산 바라보기, 멍 때리는 습관, 20초라도 멍 때리는 습관, 20대 20 법칙이 또 중요합니다. 눈사랑한의원은 기쁨과 빛 에너지로 세상을 비춥니다.